사람은 누구나 언젠가는 죽습니다. 예외는 없습니다. 젊다고 건강하다고 절대 안 죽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건강식 먹고 운동하고 병원도 다닙니다. 그런데 정작 더 중요한 건 놓치고 있습니다. 몸이 아니라 영혼의 준비입니다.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시작이기 때문입니다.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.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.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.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. 우리는 모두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. 그날 당신은 어떤 얼굴로 하나님을 뵐 수 있나요? 지금 당신에게 시간이 주어진 이유는 회복하고 준비하라는 사랑의 기회입니다. 하나님은 당신을 정죄하려는 분이 아니라 살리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이 찾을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교회를 방문해 보세요. 거기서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몸만 챙기지 말고 영혼도 돌보세요. 진짜 건강 상승은 하나님과 함께 시작될 때 완성됩니다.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 함께 걸어가요.